되죠. 도대체 이 예수님이란 분은 어떤 분이란 말인가? 제자들은 예수님을 경험할수록 그저 랍비가 아니고 그저 치유하는 분이 아니고 그저 이적을 행하는 분이 아니라 죽음을 넘어서는데 오늘 바람과 풍랑까지도 잔잔케 하시는 그분을 보면서 제자들은 예수님의 새로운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누가복음 팔 장 이십오 절입니다. 제자들은 두려움과 놀라움 속에서 서로 말했습니다. 이분이 도대체 누구시기에 바람과 물을 호령하시니 바람과 물조차도 이분께 복종하는가? 제자들은 지금 계속 예수님을 새롭게 발견하면서 그 예수님은 점점점 제자들에게 커지시는 겁니다. 경험할수록 더 놀랍고 경험할수록 더 커지는 이분의 능력은